우리 교회 교회학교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초등 일, 이부, 초등 삼, 사부, 초등 오, 육부, 중등부, 고등부로 여덟 개 부서로 나누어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잘 양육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월 십일일 금요철야 예배에는 이수진 교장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행복한 가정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교회학교 헌신 예배로 은혜롭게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는 든든한 교회, 행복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행복한 교회로 거듭날 수 있고, 정말 우리 부천을 비롯해서 한국교회, 세계 교회의 위대한 교회가 될 줄로 믿고요. 우리 자녀들이 이 재단을 통해서 나라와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의 부모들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끊임없이 기도해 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순서를 맡은 영아부는 부모님과 함께하는 율동으로, 유아부는 깜찍 발랄한 율동으로 준비 찬양을 뜨거움으로 달구었고, 유치부는 특송으로 말씀 텐트, 초등 일, 이부는 성경 봉독으로, 초등부 연합성가대의 비준비하신 이로 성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초등 삼, 사부는 헌금송으로 찬양 율동을, 초등 오, 육부 리코더를 비롯한 드럼 등의 악기 합주를 연주하였습니다. 중등부와 고등부는 예배 순서와 지도, 그리고 기획함으로 은혜롭고 화합된 교회학교의 천국잔치였습니다. 예배에 참석한 학부모 및 성도들은 날로 성장하는 교회학교 아동들의 밝은 미래를 느낄 수 있었고, 참석한 학부모들과 자녀들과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서로에게 마음껏 축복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학교와 차세대 신앙교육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